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한 발을 스파인코렉터 위로 올립니다. 앞쪽으로 무게를 이동시켜서 골반 앞쪽이 당기는 걸 느껴보세요. 시원하시죠? 이때 허리가 과도하게 뒤로 꺾이지 않도록 복부의 힘을 단단하게 주세요. 허리에서부터 골반에 위치한 근육으로 오래 앉아있을 경우 이 부분이 짧아질 수 있습니다. 시원하게 늘려볼게요. 괜찮으시다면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며 한 팔을 들어서 골반 앞쪽을 더 열어줄게요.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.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